네, 자, 나오고 있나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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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네, 우리가 집에서 다 조심하느라 많은 친구들이 못 왔어요. 시연이, 네, 조심히 오세요. 네, 자, 우리 다 같이 비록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도 많이 있지만 집에서 드린다고 <laughs> 누워있거나 몰래 그림을 그리거나 그러면 안 돼요. 지금부터 다 같이 하나님을 신나고 즐겁게 찬양을 해봅시다. 자, 사도신경 먼저 해볼게요. 사도신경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도 여기 있는 지환이, 시환이, 수인이도 다 함께 유치부 친구들 자, 일어서!
성덕!
네, 좋아요. 우리 처음으로 예수님뿐이에요. 이제 잘 알죠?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한 번만 해볼게요. 하나밖에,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쭉 뻗어요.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아, 좋아요. 나의 소망은 누구뿐이래요? 예수님뿐이래요. 펜타 뭐야? 이름 까먹었지만 걔도 아니고 공룡도 아니고 신비아파트도 아니고 나의 소망은 누구뿐이라고요? 예수님뿐이래요. 아, 물론 공룡과 여러 친구들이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지만 우리의 소망은 누구뿐이라고요? 예수님뿐이래요. 네. 자, 우리 다음 찬양 소금용사 빛용사 한번 씩씩하게 해보겠습니다. 소금용사 다 같이. 소금용사 짜잔, 빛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 따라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죠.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 반대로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께.
하나 둘 셋 넷.
소금 용사 빛 용사 예수님 명령 받아
짜잔, 짜잔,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죠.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 반대로
영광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하나님께. 자, 얘들아 출동하는데 용사들이 출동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하면 용사가 될 수 없어요. 출동! 짜잔! 이렇게 해줘야, 아니지, 짜잔이 요건가? 미안합니다. 네. 어쨌든 철도 있게 강단 있게 씩씩하게 해야 진짜 용사 같겠죠. 우리 한 번 더 용사처럼 씩씩하게 해보겠습니다. 크게 소금 용사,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 받아
출동!
말씀 따라 세상 속에 짜잔
짜잔! 특별한 명령이죠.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더 높이 영광 하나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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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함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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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해볼까요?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아, 너무 잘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씩씩한 선생님 너무 열심히 하다 지금 양말이 벗겨졌어요. <laughs> 잠깐만요. 네, 좋아요. 우리 멋진 소금용사, 빛용사가 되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다음은 또 새로 배우는 찬양인데 선생님이 밴드에 영상을 올려놨어요. 혹시 보고 온 친구들 있는지 모르겠는데 같이 한번 천천히 한번 불러보면서 배워볼게요. 기다려 준비해 충성해요. 예수님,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과 더더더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다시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왕이시죠? 끊어서 해볼게요. 끊어서. 예수님, 네, 이렇게 정권 선생님처럼 예수님 다시 오신대요. 이렇게 아래로 우리 인간들 인대로 오신대요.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이제 요만 나오면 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 요 이렇게 크게 요를 외치세요. 자, 그 다음 저 하늘, 하늘을 또 이렇게 이번에 손을 펴서 해주시고 저 하늘 높은 천국, 멋진 천국. 또 이번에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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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그 다음 예수님과 더 더 더 더 친해지며 준비 준비 준비해 요 할 때 뭐, 그쵸, 요 할 때 요거. 그 다음 하나님과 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 요. 요번에는 요가 요거다. 그죠? 충성해 요. 충성합니다. 이렇게 멋진 소금용사 빛용사 아까 했죠? 용사들처럼 충성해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 다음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이건 너무 쉽죠? 결심해 요. 이렇게 하면 돼요. 결심, 결심도 그냥 결심, 네 예수님 이게 아니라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결심을 세게 해줘야 돼요. 알았죠? 자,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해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저 하늘 높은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과 더더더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너무 잘했어요. 처음부터 해볼까요? 한 번 더. 둘, 셋, 넷.
예수님 다시 오실 매일 매일 기다려요.
이렇게 아래로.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과 더더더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여기 현장에 있는 친구들은 엄청 잘 따라하고 있어요. 자, 조금만 옆으로. 네, 자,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도 잘 배웠을 거라 생각할게요. 집에서 또 영상을 보면서 네, 열심히 연습을 해봅시다. 우리 집에서 성경학교 하니까 이번에는 각자 집에서 열심히 연습을 해야 돼요. 네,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앉아주셔도 돼요. 다 같이 이제 예수님 경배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소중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이 시간 내 삶의 가장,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이 시간 가장 소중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다시 한번 찬양해볼까요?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네, 자, 오늘의 헌금 해줄 친구가, 네, 시완이 혹시 오늘 헌금 도우미를 해줄 수 있나요? 네네, 시완이가 그러면 헌금 도우미를 해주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네, 다들 여러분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이제 기도를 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한테 얘기하는 시간이죠. 네, 바른 자세로 집에 있는 친구들도 함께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예배당에 모여서 혹은 예배당에 오지 못했더라도 집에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알게 모르게 우리가 지은 죄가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같은 죄를 또 짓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많이, 많이 위험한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살펴 주셔서 건강하게 다시 만날 날까지 예수님의 제자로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전도사님께 함께해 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도 말씀을 잘 기억하고 우리 삶에서 잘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드리는 헌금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도 안녕. 우리가 지난주까지 이곳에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다가 이제 이렇게 화면으로 또 만나게 되니 너무나도 반갑고 또 아쉽기도 하네요. 자, 우리 친구들 다 집에서 열심히 율동하고 찬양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전도사님이랑 함께 말씀도 즐겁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나쁜 행동을 하고 있는 친구를 한번 찾아볼까요? 어떤 친구는 미워! 응? 싫어! 라고 말을 하고 있고, 또 다른 친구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고마워요 이런 말을 하고 있네요. 자, 미워! 라고 얘기하는 친구가 나쁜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친구가 나쁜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손을 들어볼까요? 미워라고 하는 친구가 나쁜 행동을 하는 것 같다. 손! 미워. 맞아, 맞아. 그러면 반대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게 나쁜 행동인 것 같다라고 하는 친구 손! 없어, 없어. 맞아요. 미워라고 얘기하는 말, 싫어라고도 뭐 쓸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는 말을 행동을 하는 것은 나쁜 행동이에요. 이것을 다른 말로 죄라고도 합니다. 우리 또 한 번 더 찾아볼까요? 이 둘 중에 자, 어떤 친구는 동생을 잘 돌보고 있네요. 그쵸?
근데 다른 친구는 어떻게 하고 있지? 동생을? 밀었어. 그래서 동생이 넘어지고 말았네요. 우리 친구들, 동생을 밀어서 이렇게 넘어지게 하는 행동이 나쁜 행동일까요? 아닐까요? 머리 위로 동그라미 이번엔 하나, 둘, 셋. 머리 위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laughs> 동생을 밀어서 넘어뜨리는 행동은 맞아, 시완아, 나쁜 행동이에요. 동생을 잘 돌보는 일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부모님도 기뻐하실 일이지, 동생이 밉다고 싫다고 넘어뜨려서 이렇게 다치게 하면 그거는 너무너무 나쁜 행동, 우리가 다른 말로 죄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혹은 내가 나쁜 행동을 하고 죄를 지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죠. 왜 그러는 걸까요? 내 마음에 어떤 게 있기 때문에? 그렇지, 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 죄는 나에게만 있는 걸까요? 아니에요. 이 죄는 누구한테도 있나 전사님 한번 찾아봤더니 얘들아, 여기 누구누구 있니? 엄청 많다, 그치? 갓난아기부터 우리 친구들과 같이 어린이, 그리고 교복을 입는 언니 오빠들, 다 큰 전도사님처럼 다 큰 어른들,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까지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는 죄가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이 죄는 갖게 되고 우리는 그 죄를 계속해서 가지면서 자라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죄를 언제까지 가지고 있어야 될까? 그런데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자녀이지. 근데 우리 마음엔 죄가 있어. 어? 어떻게 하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걸까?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자세하게 내가 이 죄를 갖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유에 대해서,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님의 말씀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 손에 따라서 해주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다음에 감사 성령으로, 두 번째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4절 말씀. 전사님이 빼먹은 글씨가 있어. 뭘까?
<laughs> 아멘! 저는 아멘도 빼먹었는데 값없이라는 말을 빼먹었어. 우리 친구들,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값없이예요. 우리가 누구를 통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값없이 의롭게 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안에는 죄가 너무나도 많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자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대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얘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와! 여긴 어디일까요? 오, 맞아! 얘들아, 무슨 동물들이 어휴, 너무나도 많이 있다. 하마도 있고, 기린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그리고 나무와 푸르른 산도 있네요. 이곳은 어디죠? 동물원 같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세상을 지으시고 만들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맨 처음 지은 사람 누구죠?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하와를 만드셔서 이곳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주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어느 날 어떤 일을 했죠? 그렇지, 나쁜 일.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를 따먹는 일을 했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첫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자 우리 안에는 죄가 들어오게 된 거예요. 우리 이 죄, 아담과 하와로 인해 들어온 이 죄는 아담과 하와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온 세상 속에 퍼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이 죄를 갖게 된 거예요. 우리가 갖게 된 이 죄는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로부터 시작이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죄로 인하여 나쁜 행동도 하고 나쁜 말도 하고 나쁜 생각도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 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기뻐하시지 않을까? 하나, 둘, 셋! 않아요. 맞아요. 기뻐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죄를 너무나도 싫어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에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가깝게 지낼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깝게 지내기 위해서는 죄와 멀어져야 하는 거예요. 죄와 멀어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이렇게 죄로 인해서 세상에 죄로 인해서 우리는 저 하나님의 좋은 나라, 하나님과 가까운 나라와 멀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든 죄가 해결되었고 깨끗한 백성이 되어야 해요.
이것을 해결해 주신 분이 오늘 말씀에서 같이 읽은 바로 누굴까? 누구지? 누구야? 오, 맞아. 하나님이기도 하신 우리 시완이 뭐라고? 그렇지. 지완이 누구라고? <laughs> 맞아. 성자 하나님이신 <laughs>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죄와 멀어지고 하나님과 가깝게 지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과 가깝게 지낼 수 있게 된 우리를 바로 뭐라고 할까요? 전도사님이 계속 계속 얘기해 줬는데 하나님의 자녀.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자녀. 한 번 더 시작. 하나님의 자녀. 그렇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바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 거를 확신하고 믿습니다라는 친구 손 들어볼까? 어유 좋아. 우리 선생님들도 열심히 손을 듣고 어유 좋아요 좋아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르게 살아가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이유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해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모든 사실을 잘 기억하고 마음에 잘 담고 믿을 수 있나요? 믿을 수 있어요? 아우, 좋아요. 그렇다면 전도사님이랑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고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는 거예요. 믿음으로 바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한 번 더 읽을게요. 믿음으로 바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너희들 왜 안 읽어? <laughs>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전도사님과 우리 모든 선생님들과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바랍니다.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바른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는 죄가 아닌 하나님 자녀다운 예쁘고 바른 마음들이 가득 가득 남을 수 있게 함께 해주세요. 오늘 들은 말씀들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머릿속에 쏙쏙 넣을 수 있게 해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그러면 암송채도 함께 불러볼까요? 우리 친구들 몇 번 듣고 왔어요?
아, 지환이 100번 들었대. 자, 나무반 선생님 지환이 100번 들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laughs> 자, 우리 또 몇 번 들었어요, 일주일 동안? 여기 봐야지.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몇 번 들었어요? <laughs> 우리 이거 일주일에 딱 두 번씩 듣고 오는 거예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딱 두 번씩 듣고 오는 겁니다. 우리 그러면 100번 들어요. 그러면 우리 그럼 함께 불러보도록 할게요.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아버지 아버지께 감사하라. <laughs> 전사님 동안 한 번밖에 안 듣고 와가지고 우리 친구들 왜 같이 안 불러줘요? 우리 친구들 여기 온라인 현장에 친구들 없으니까 더 크게 불러줘야죠. 우리 한 번만 더 부를 건데 이번엔 큰 소리로 부르는 거예요. 알겠죠? 아, 좋아요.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제 좀 부를 수 있겠어요? 우리 이거 7월 암송 채트니까 우리 이번 달 동안에 매주 두 번씩 듣고 다음 주에 더 큰 소리로 같이 불러봐요. 우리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제일 잘하는 주기도문송 함께 부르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큰 소리로 아멘. 자, 우리 광고 잠깐 할게요. 우리 내일부터 거리두기 4단계로 인해서 우리 돌아오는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까지 계속 어떻게 되죠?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2주간, 2주 동안 교회에 오지 않고 우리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여름 성경학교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여름 성경학교도 우리가 하필 4단계 거리두기 할 때랑 날짜가 겹쳐서 우리 여름 성경학교도 너무나도 아쉽지만 온라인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이 이제 받아야 될 물품들, 여름 성경학교 물품들, 그리고 이제 다음에 해야 할 공과 교재랑 단체티, 공과 물품들 모두 모두 택배로 보내드리거나 아니면 교회 오신 엄마 아빠 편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한 2주 동안은 계속 온라인으로 만나고 현장에서 또 다시 볼 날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요. 그럼 다음 주에도 우리 온라인으로 만나요. 그러면 반별로 모여서 공과하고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은 밴드에 올려져 있는 공과 영상을 통해 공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반별로 모여주세요.